자, 똑바로 위로, 이렇게 똑바로 아래로, 똑바로 다시 위로. 그렇게 올라갔을 때 시선 처리 정면 주면 이 C자의 느낌이 알아서 생긴다는 거죠.
아, 예.
안녕하세요, 골프로스윙입니다. 오늘은 아이언의 일관성 그리고 치킨윙 이 두 가지가 고민이신 분들이 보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공 몇 개 차볼까요, 이제? 임팩트가 항상 일정하게 잘 나오는데요? <laughs>
아, 오기 전에 그 레슨, 프로니까 레슨을 좀 보고 와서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근데 회원님이 어떤 게 좀 잘 안 되는지 그리고 그걸 어떤 식으로 좀 해결하고 싶은지 회원님 고민을 그냥 저한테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이언은 일단 방향성이 약간 칠 때 우조준을 해서 아예 치고 있거든요. 어차피 훅이나 뭐 드로우가 날 거니까.
네네네네네. 네네. 그럼 스윙적으로는 좀 어떤 게 좀 고민이 있어요?
치킨이 아무래도, 그러니까 엘보도 좀 아프고 좀 그래서 아무래도 그게 아무래도 땡기거나 아니면 정타를 못 내고 뭐 땅을 치거나 깔끔하게 못 맞아서 충격이 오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요.
팔로스루에서 치킨. 네네네. 아, 네네. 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은 스윙적으로는 치킨윙, 공적으로는 거리보다는 좀 일관성 있는 방향성. 우리가 이제 연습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안 잡을 거예요. 이렇게 잡을 거예요. 지면과 수평이잖아요. 수평인 기준을 잡고 위로 백스윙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높게 올라가겠죠.
<laughs> 힘들 것 같은데요?
힘들어요. 맞아요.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얘가 다시 이제 일자로 맞아서 올라갔잖아요. 그럼 다시 똑같은 길로 내려올 거예요. 자, 그 다음 팔로스루 중요해요. 팔로스루가 대부분 다 한 방향으로 돌아 들어가요. 이거 아니고 여기서 수직 위로 다시 올라갈 거예요.
아, 위로.
그렇죠. 그러면 자세가 이제 측면에서 봤을 때 선수들이 임팩트 치고 나서 이 팔로스루 나갈 때 여기 역시자 나오는 거 많이 보셨죠?
예, 예.
그 자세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여기를 제가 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예.
근데 자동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지면과 수평이죠. 이 친구가 백스윙 쭉. 그렇죠. 회원님이 백스윙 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어, 예, 예.
굉장히 높죠, 팔이. 그다음 다운스윙 쭉. 오케이, 스탑. 그 다음 팔로스루 쭉. 그렇죠. 그럼 회원님 여기 넣으려고 했나요?
아니요.
안 했죠. 근데 자동으로 들어가고 여기 허리 라인이 많이 회전이 돼서 들어가죠.
예.
회원님이 이 팔과 어깨에 대한 분리를 못했기 때문에 이때까지 치킨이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어,
왜냐면 우리가 이 팔이 일로 나가기 위해서는 몸이 돌아야지만 팔이 나가지니까. 여기서 다운스윙 할 때 팔로 내리는 힘이 아니고 하체가 돌아가는 힘으로 얘가 끌려 내려와야 돼요. 팔이. 그렇죠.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이제부터 다시 수직 위로. 셋. 오케이. 자, 요때는 체중이 어디 있어야 되냐? 왼쪽 뒤꿈치로 가셔야 돼요.
이쪽, 어, 예.
그렇죠. 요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 그래야지 여기가 열려요. 근데 체중이 왼쪽 날 부분에 계속 있으면 이제 회원님이 밀려 나오는 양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위로, 오케이, 둘, 셋. 스탑. 방금 회원님이 한 동작을 보면 하나, 둘,
아, 바로 내려온 게 아니고 막 꼬여서 내려온 건가요?
둘 이렇게 맞춘단 말이에요. 그렇죠. 내려올 땐 잘 내려와요.
예.
근데 팔로스로 나갈 때 같은 방향으로 돌았다가 팔을 이렇게 맞춘단 말이에요. 오케이, 둘. 그렇죠. 요렇게 나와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힘들다.
하나, 둘, Good, 둘. 오른쪽 무릎 펼게요. 오케이. 이때 오른쪽 발 조금만 더 붙일까요? 그렇죠. 그럼 엉덩이 힘이 들어올 거예요. 그렇죠?
예.
요런 느낌을 계속 살려줘야 돼요. 일부러 내가 몸을 C자로 만들고 일부러 막 몸을 세우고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회원님이 팔의 길만 올바르게 다니고 하체만 올바르게 움직여도 이제 프로 같은 스윙이 어느 정도 이제 형태가 잡힌다는 거죠. 자, 백스윙 우리 일자로 올라갔다는 느낌 그대로 받아볼게요. 일자. 그렇죠. 요런 느낌이죠. 그리고 나서 이때 이만큼 이게 돌잖아요. 그럼 회원님 등이 정면을 본단 말이에요.
예.
원래 백스윙을 가면은 이 등판이 한 요렇게 돼 있고 여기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게 아니고 그렇죠.
이렇게.
요렇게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하체로 내려와서 다운. 팡 하고 맞았어요. 그 다음에 이 손이 아까 전에 어디로 갔죠? 그렇죠. 근데 클럽 헤드가 여기 있으면 힘들겠다. 그쵸? 요렇게 바꿔줘야 되죠. 오케이. 자, 하나, 둘, 둘, 셋, 스탑.
백스윙 갈 때, 아까 그 알려주신 거는 거의 그냥 똑바로 이게 그냥 거의 업라이트하게 간다 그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네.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일자로 똑바로 나와보세요. 똑바로 쭉 나왔잖아요. 똑바로 쭉 나왔어요.
예.
지금 회원님 느낌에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예.
근데 몸이 왼쪽으로 돌아보세요. 그러면 이 팔은 자연스럽게 뒤쪽으로 변형이 와요. 회원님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도 자연스럽게 뒤로 가고 있단 말이죠.
그럼 이 팔꿈치는 의도적으로
벌어진다, 붙인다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냥 본능에.
네, 편하게.
아.
이게 저희가 옛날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를 모으라는 레슨이 정말 많았어요.
예, 예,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옛날 테이크백을 할 때는 손목을 돌리세요라는 레슨이 정말 많았어요.
아.
근데 지금 요즘 같은 경우에는 헤드 페이스가 계속 공을 보고 테이크백을 하세요라는 레슨이 요즘 트렌드의 추세예요.
예.
근데 우리가 손목을 돌렸을 때는 팔꿈치를 모을 수 있지만 손목을 돌리지 않고 그대로 빠졌을 때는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벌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허리가 좋지 않거나 잠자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가까운 아메리슬립 매장에서 한번 체험해보세요. 매장 가서 한 번만 누워보시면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하는 이유를 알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하체 트레이닝하는 거 좀 알려드린다 그랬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를 걸친다의 느낌 정도만 할 거예요. 깍 잡는다 아니고요. 걸친다의 느낌 정도만 할 거고, 이 상태에서 하체를 왼쪽으로 가볍게 돌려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제가 여기 힘 써요? 힘 안 쓰죠?
예.
그렇죠. 근데 제가 힘을 쓰면 이렇게 버티는 힘이 생기겠죠?
아, 예.
근데 힘 쓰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자, 지금 제가 여기만 가볍게 잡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여기 왼쪽 하체 있죠? 하체를 왼쪽으로 돌리려고 해보세요. 그렇죠. 그럼 이제 어디가 늘어나는 느낌이 나요? 여기가 늘어나는 느낌이 나죠?
예.
그 감을 계속 느끼셔야 돼요. 지금 당긴다. 힘 당기지 마시고. 그렇죠. 오히려 여기가 늘어난다의 느낌이 나셔야 돼. 연습하실 때는. 그렇죠. 자, 이때 왼쪽으로만 하려고 하지 말고 오른쪽 여기 안쪽에 내전근 있죠?
예.
내전근도 같이 안쪽으로 돌리려고 해보세요. 그럼 더 많은 양이 나와요. 회전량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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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원래는 이게 안 잡아주고 해야 돼요. 회원님이 처음 하니까 제가 이렇게 잡아준 건데 요 상태에서 하체 잘 보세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요런 느낌을 계속 해야 돼. 근데 지금 얘가 봉이 움직이나요? 봉 안 움직이죠?
예.
힘을 안 쓰니까.
음.
근데 이제 얘를 상체에 힘을 쓰면 자꾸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음. 예.
이게 아니고 여기 힘 쓰지 말고 하체만 양쪽 무릎이 같이 움직이죠?
예.
요런 느낌. 자, 여기서 하체를 좀 더 움직이면 아까 회원님처럼 위로 살짝 올라가는 느낌이 나오겠죠.
음.
이런 느낌이. 근데 가동 범위를 좀 줄이면 이런 느낌만 연습이 되겠죠. 이게 상하체 분리예요. 그다음 백스윙 천천히 쭉 가볼까요? 자, 스톱. 방금 했던 거를 그대로 해보세요. 하체만. 그렇죠. 이제 상하체 분리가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오늘 제가 회원님한테 한 레슨은 일단 첫 번째, 팔과 어깨에 대한 분리예요.
예.
팔과 어깨에 대한 분리를 할 줄 모르면 오버스윙이든 치킨윙이든 모든 동작이 다 나와요. 그래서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는 팔과 어깨에 대한 분리. 그다음 두 번째는 백스윙을 할 때 회원님 나름대로 이제 노하우가 생겨서 왼쪽에다 체중을 박아두고 공을 치려고 했는데, 자, 이 습관 자체가 공을 왼쪽으로 보내는 이유였었던 거예요.
예.
왜냐하면 백스윙을 했을 때 체중이 왼쪽에 있으면 다운스윙이 더 왼쪽으로 가겠죠? 그러면 회전력이 더 약해지니 내 궤도는 인아웃이 더 강해지고 치킨윙이 생기고 클럽 헤드도 막혀서 닫히고 이러니까 훅이 계속 심하게 났던 거예요.
막히고. 예.
그게 평지면 좀 덜하죠. 하지만 undulation이 있을 때는 어때요? 더 심하게 나오겠죠, 동작들이. 그다음 세 번째는 내 팔의 위치가 그러니까 일자로 올라갔으면 일자로 왔고 이제 여기서 위로 올라가는 힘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제 맞고 나서 같이 자꾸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이 팔을 위로 올려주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오늘 레슨에 이 봉을 잡고 했지만 회원님 골프 클럽을 잡고 하셔도 충분합니다. 하나 위로, 오케이, 다운, 오케이, 다시 up, stop. 체중 왼쪽 뒤꿈치, 좋아요. 오케이, 한 번 더. 자, 똑바로 위로, 오케이, 똑바로 아래로, 똑바로 다시 위로. 그렇게 올라갔을 때 시선 처리 정면 주면 이 C자의 느낌이 알아서 생긴다는 거죠.
아, 예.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손이 빠지는 길이 이 원래는 왼쪽으로 많이 당겨지면서 이렇게 왼쪽 어깨에 힘도 많이 들어가고 왼쪽 요 팔꿈치 같은 경우에도 치킨이 많이 일어나는데, 지금 우리가 레슨을 통해서 바꾼 모션은 왼쪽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이제 왼쪽 팔꿈치도 바깥으로 빠져나오지 않으니 팔로우 스루를 갔을 때 이렇게 이전에 팔로스루는 뭔가 약간 엉성하다의 느낌이면 이제는 클럽을 탁 던지고 클럽 헤드만 머리 뒤로 넘어오고 있고, 하체의 모션 같은 경우에도 힘을 사용했기 때문에 맨 처음 거 같은 경우에는 사타구니 라인이 많이 하체가 떨어져 있는데 지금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사타구니가 많이 붙어 있는 모습, 여기까지 연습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맨 처음 같은 경우에는 발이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내가 무릎의 힘을 전혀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건데 지금처럼 진자 운동 원리를 이용을 해서 무릎을 펴준다면 오른발도 지금처럼 자연스럽게 조금 붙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오늘 이제 훈련도 좀 열심히 했고 이제 조금 이따 집에 가면 허리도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예.
그래서 조금 편안하게 주무시라고 제가 이제 앰버서더 활동하는 이제 베개를 또 선물로.
예, 앰버서더로 <laughs> 하시는, 예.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궁금하신 골프 레슨 내용이나 궁금하신 골프 정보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 제작할 때 참고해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